안녕하세요. 너사연의 썰녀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여러 연예인과 유명인들을 둘러싸고 학폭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 속 의외의 인물이 떠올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과연 그 화제의 인물이 누군지 알아보겠습니다. 쏟아지는 학폭 논란 속 동방신기 유노윤호 관련 폭로가 제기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유노윤호와 같은 중학교를 나왔다는 A씨의 글이 게재되었는데요. A씨는 중학교 시절 당했던 학교폭력을 회상하며 당시 같은 학교였던 유노윤호에게 도움을 받았다고 미담을 전해왔습니다. 학창시절 내성적이고 낙천적인 성격 탓에 친구들의 모진 장난에도 말 한마디 못했다는 A씨는 바보 같은 중학교 시절을 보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같은 반 친구에게 칼빵 비슷한 상처를 받게 되었는데요. A씨는 당시에는 그게 학교폭력인 줄도 모르고 장난으로만 생각했는데 담임선생님과 상담을 하고 나서야 본인이 당하던 게 학교폭력인 걸 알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고 괴로워 울며 자퇴까지 생각했고 A씨를 바보처럼 보는 친구들의 반응 때문에 더 힘들었었다고 말했는데요. 같은 반도 아니었고 친하지도 않았고 그냥 학교에서 축제 때마다 춤 공연하고 인기 많은 우상 같은 친구였는데 A씨의 상처난 팔을 보더니 그 자식이 그랬냐며 내가 혼내줄까? 라는 뉘앙스로 말해줬다고 전했습니다. A씨는 쑥스러워서 괜찮다고 지나갔지만 그 한마디가 큰 힘이 됐고 자퇴하지 않고 무사히 졸업해 지금은 어엿한 가정을 이루며 잘 살고 있다며 요새 학교폭력이 터지는 와중에 이 글을 쓴 이유는 무엇보다 학교폭력은 주위의 관심과 응원이 중요한 것 같고 유노윤호에게 그 당시 하지 못했던 고맙단 말을 전하고 싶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A씨는 유노윤호와 동창임을 인증하기 위해 졸업 앨범을 공개했습니다. 유노윤호의 미담은 셀 수 없을 정도라 까도까도 미담만이라는 예칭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유노윤호와 관련된 충격적인 사건은 지난 이천육 년으로 돌아갑니다. 당시 스무 살이었던 한 여성 안티팬이 유노윤호에게 본드가 섞인 오렌지 주스를 건넸고 별다른 의심 없이 음료수를 단번에 들이킨 유노윤호는 피를 토하고 실신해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이 일로 위벽이 상해 병원 치료를 해야 했음은 물론 대인기피증으로 공황장애까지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퇴원한 유노윤호는 직접 형사에게 전화해 안티팬의 선처를 요청했는데요. 바로 또래 여동생을 생각해 용서해주기로 한 것입니다. 유노윤호의 미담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그의 고삼 담임이었던 김성률 선생님은 윤호가 연예계 쪽에서 조금씩 활동을 시작했는데 당시 머리 염색이 굉장히 유행이었다며 토요일 오후에 서울에 올라가 일요일에 공연이 끝나면 광주에 월요일 새벽 다섯 시쯤 도착하는데 그 새벽에 운영하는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다시 검은색으로 염색하고 교복을 입은 뒤 한두 시간 정도 자고 아버지가 태워다주는 차를 타고 등교했다고 그의 학창시절을 전했습니다. 빡빡한 연습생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삼 년 연속 개근상을 받을 정도로 성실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유노윤호의 장래 목표 또한 굉장히 윤호스럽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위한 복지관을 짓는 게 꿈이라며 매년 광주 모교에 후배를 위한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연예계의 학폭 논란이 아닌 기분 좋은 미담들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너사연의 썰녀였습니다.